마늘 사둔 게 많아서 오늘은 간단하게 마늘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. 명절 때 음식 많이 하셨을 테니까 오늘은 불도 안 쓰고 칼질도 안 하는 마늘 무침을 한번 해볼게요. 전자레인지다가 돌려서 아린 맛을 없애줍니다. 두 번 할게요.
왜 한 번에 그냥 해도
한 번에 하면 다 빨리 안 익어. 그리고 1분만 돌릴게요.
한 3분 돌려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너무 팍 익으면 안 돼.
난 감자처럼 푹 익는 게 좋은데.
에이, 고추장 무치는 거는 그래도 좀 씹히는 맛이 있어야지. 그리고 이제 찜기에다 쪄도 돼요. 그래도 전자레인지 하는 게 편하죠. <laughs>
너무 딱딱하지 않을까요?
원래 생마늘 무치가 먹잖아. 생마늘 무치 먹는데 너무 그래도 아린 맛이 조금만 더 하면 돼. 그래, 그 대신에 식초를 넣잖아. 이래가지고 요건 양이 좀 적네. 마늘이 큰 거는 꼭 큰 것만 골라서 30초 더 돌려주시면 되고요. 자, 식게끔 이렇게 가지런히 널어 놓을게요. 고추장 3스푼, 고춧가루 1스푼,
그 뭐야?
생강청.
생강청 너무 맵지 않을까? 마늘도 맵고 생강도 맵고.
이게 작년에 담아놓은 거라서 사가가지고 하나도 안 매워.
하나 먹어봐, 엄마 생강.
생강을 먹어보면 니가 한번 찍어 먹어봐.
아니, 생강 먹어봐.
먹어도 별로 안 아려. 이거 저기 재놔서 괜찮아.
줘봐. 내가 한번 먹어보지.
응. 먹어봐. 같이 먹으면 고추장 섞으면 괜찮다니까.
이 꿀은 괜찮던데.
이거는 그렇게 냄새 안 나.
꿀은 그냥 꿀이라.
생강청. 그러면 생강만 청을 안 넣고 요거만 넣으면 돼.
생강청.
2스푼, 3스푼.
이거는 그거 같다. 그 뭐지? 목 아플 때 먹는 거 뭐지?
모과.
아, 모과청 같이 약간 그렇다.
그래서 모과에다 생강을 넣으면 얼마나 맛있는데.
약간 모과청 같네.
요것도 요도 섞을 거야, 엄마는.
생강청 없으면 뭐 넣어야 돼?
저기 매실액.
아, 매실액.
2스푼. 식초 2배식초라서 한 티스푼만 넣습니다.
두 배로 더 시큼한 건가?
요러면 이제 여기에 5mm잖아, 그지? 10mm 양은 되기라. 통깨 1스푼. 다 묻었어.
손맛이 어마어마하겠구만.
<laughs> 손맛이야, 손맛. 요리는 손맛.
자, 나는 생강을 넣겠습니다. 남을 거야.
그래.
별로 안 매워. 그래서 이래가지고 마늘 넣어주시면 돼요.
나는 생마늘을 못 먹어.
그래도 익었잖아 이게.
몰라, 이따 한번 무쳐서 먹어볼게, 어떤지.
이게 또 절이 삭으면 또 안 매워. 누구 생마늘 잘 먹잖아.
나 생마늘 못 먹어. 마늘 장아찌는 먹는데.
고기 먹을 때 먹잖아.
고기 먹을 때 생마늘 못 먹어. <laughs> 무슨 소리야. 어느 딸내미.
하나 먹어볼까?
하나 먹어보자. 나 작은 걸로 줘. 좀 익었는 걸로.
안 매워. 딱 좋은데?
하나도 안 맵다.
응.
고추장이 들어가서
하나도 안 매워. 이거 전자레인지에 1분 돌릴 때만.
진짜 하나도 안 매워. 나 생마늘 못 먹거든?
맛있다.
근데 하나도 안 매워.
아린 맛이 없지?
응.
또 식초를 좀 넣었잖아. 식초가 들어가면 이 아린 맛이 없어지거든.
맛있다. 하나 더 줘봐. 맛있다.
맛있지?
응. 맛이 괜찮은데?
밥하고 먹으면 밥도둑이다 이거. 좋은 줄 알아도 잘 안 먹어져. 이런 게 반찬이라.